자, 이제 2012학년도 6월 평가원 나형 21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잘 보세요. 첫 번째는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 A, B, C, D가 있지. 그래, 얘가 딱 주어져 있고 얘는 결정난 놈인가 봐. 자, 그런데 보세요. 지금 문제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의 좌표는 0,1이니까 결국 어떤 얘기다? 딱 가운데 있는 점 있지, 그치? 자, 여기 있는 딱 가운데 있는 점만 표시해주면, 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딱 표시해주고요. 여기에 있는 중점의 좌표가 지금 뭐가 될 거다? 0,1이구나. 먼저 설정합시다. 괜찮죠? 자, 그런 다음에 한 변의 길이가 1이 된 정사각형 EFGH의 두 대각선의 교점. 자, 여기서 이제 좀 보자. 두 대각선의 교점은 무조건 어디 위에 있다? y는 x제곱 위에 있대요. 그러면 친구들아, 이 두 정사각형의 내부의 공통된 부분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보자 이렇게 나왔거든. 그러면 제일 먼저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것은 여기서 요놈에 있는 정사각형, 여기 있는 대각선 교점은 무조건 어디 있다? y는 x제곱 위에 있대요. 그럼 잘 보자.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딱 겹쳐지는 순간부터 만들어야 되는 게 원래 맞아. 그런데 원래 실전 문제 풀 때는 이미 얘가 그래프가 이쁘게 잘 그려져 있고 내가 지금 보면 이렇게 했어. 자, 제일 먼저 여기에 있는 대각선의 교점 있죠. 얘가 지금 누가 될 거라고 x, x제곱이다. 이렇게 먼저 만들어 두면 돼요. 자, 그러면 겹쳐지는 부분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내가 뭐만 구해주면 돼? 길이만 구해주면 문제가 충분히 풀리겠지 뭐. 어차피 길이를 구하려면 뭐가 필요하다? 좌표가 필요하다. 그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런데 지금 이 문제 풀 때 x가 어떻게 변할 때 얘가 겹쳐지는 부분이 생기는지를 파악해줘야 되거든. 그럼 잘 보세요. 제일 먼저 첫 번째로 내가 지금 이제 길이를 보면서 어느 순간부터 겹칠지 좀 고민해보자. 얘는 이미 그림 나와 있으니까 있는 그대로 원래 그림에서 풀어주면 돼요. 알겠지? 그게 여기에서 이만큼의 길이 얼만데 얘가 지금 1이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사각형에서 반땡의 넓이, 여기서 이만큼의 길이는 2분의 1이 되고요. 자, 여기서 이만큼의 길이도 2분의 1 될 거니까 만약에 사각형을 이렇게 만들었다 칠까? 자, 여기서 보세요. 사각형을 내가 지금 이제 이렇게 정사각형을 딱 만들어버리면 이때는 여기서 겹쳐지는 길이가 지금 이제 누가 보일 거냐면, 자, 요 길이가 딱 보이면서 얘는 겹쳐지는 구간은 없는 거야. 그치? 그러면 얘가 지금 이제 어떻게 돼? 위로 올라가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거 맞죠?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사각형을 이렇게 그리자. 여기 있는 사각형을 내가 살짝 이렇게 딱 그려보면 여기서부터 얘가 겹쳐지는 부분 생긴 거고요. 자, 만약에 똑같이 내가 또 뭘 할 수 있냐면, 자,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길이를 볼 건데 y좌표가 1이니까 x좌표가 얼마 나온다? 1 나올 거야. 그러면 요 길이 2분의 1이면 이 길이도 2분의 1이니까 옆에 한번 또 그려볼게요. 내가 지금 이제 사각형을 자, 이렇게 쓱 하고 그리게 되면 얘도 지금 이제 만나는 부분이 존재하지 않을 거야. 자, 결국 만나는 부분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잘 봐. 여기 있는 x좌표가 1이고요. 여기 있는 x좌표가 0이니까 결국 우리는 x좌표가 0과 1 사이에서 뭐가 생길 거다? 겹쳐지는 부분이 생길 거다. 이 생각하면서 문제에 먼저 접근하는 거야. 원래는 그렇게 하는 거거든. 자, 근데 어차피 그림이 졸라게 친절하게 겹쳐지는 부분을 놔뒀으니까 나는 뭐 해주면 돼? 그냥 이 상황에서 식을 만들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끝날 거란 소리야. 알겠죠? 그럼 우리가 지금 이제 상황을 위해서 좀만 지울게요. 다시 좀 지우고 내가 또 표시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이제 겹쳐지는 것만 생각하면서 문제 풀어주면 될 것 같고 x의 범위는 내가 설정시켜 놓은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그래. 자, 여기 있는 점이 뭐가 될 거라고요? 0,1 되어진 거 맞지? 얘가 지금 이제 0,1 될 거고, 자, 여기 있는 요 점, 얘가 지금 이제 대각선의 교점 될 건데 요놈을 내가 x, x제곱이다 이렇게 뒀습니다. 여기서 좌표가 필요해. 자, 여기서 해보자. 이 점의 좌표, 어차피 겹쳐지는 부분 봐야 되니까 이 점의 좌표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분의 1, y축 방향으로 2분의 1만큼 올려주는 거 맞죠? 그럼 첫 번째, 내가 이 점의 좌표를 구한다 치면 x에다가 2분의 1 빼주고요. x제곱에다가는 2분의 1을 더해주면 끝날 거야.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뭘 구할 거냐면 C점의 좌표 구할 거거든. 자, 똑같아요. 자, 얘도 봐. C점의 좌표는 x축 방향으로 2분의 1만큼 y축 방향으로 2분의 1만큼 내린 거니까 내가 여기서 C점의 좌표를 구한다 치면, 자, 요 놈은 지금 이제 2분의 1, 뭐가 될 거다? 2분의 1이 될 거다. 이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괜찮지? 그럼 봐. 내가 지금 이제 겹쳐지는 부분을 표시하면서 문제 풀 건데, 자, 여기서 겹쳐지는 거 보세요. 이만큼 딱 겹쳐지는 거 맞지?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필요한 게 가로의 길이랑 세로의 길이가 필요하니까 요런 데만 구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이 점과 C점을 구하는 순간 모든 게 다 끝난 거야. 자, 첫 번째. 내가 지금 이제 가로의 길이를 구한다 치면 C에 있는 X좌표에다가 E에 있는 X좌표를 빼면 되겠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계산합시다. 이제 두 번째 지나가서 가로의 길이는 C에 있는 X좌표에다가 E의 X좌표를 뺄 거니까 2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분의 1 빼면 뭐가 나온다? 얘는 딱 계산하니까 x 플러스 1이구나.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그 다음 또 한 가지 더. 우리가 지금 이제 세로의 길이를 구할 건데 얘는 E의 y좌표에다가 C의 y좌표를 빼주는 거야. 그래서 세로의 길이를 구해줍시다. 세로의 길이. 자, 세로의 길이는 E의 y좌표니까 x제곱 플러스 2분의 1에다가 2분의 1 빼게 되면 뭐가 만들어진다? x제곱 만들어진다. 이렇게 되면 이 문제가 끝난 거지 뭐. 됐니까지? 자, 그럼 친구들아, 여기서 이제 문제 봐야 돼. 내가 지금 문제에서 딱 보니까 내가 가로와 세로를 찾았잖아. 얘만 지금 곱해주면 이제 뭐가 될 건데 공통된 부분에 넓이가 나올 거다. 이렇게 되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끝나겠죠. 됐지까지? 마이너스잖아. 미안, 미안. 여기 마이너스야. 됐지까지? 그러면 가로와 세로를 곱하면서 문제를 풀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넓이를 내가 지금 fx라 둘게. 자, 이제 계산하자. 넓이를 내가 지금 뭐라 둘 거냐면, 자, 첫 번째 넓이를 그냥 이제 fx라는 식으로 두겠습니다. Fx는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될 거니까 x 곱하기 마이너스 x의 제곱이죠. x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야.
그럼 전개하게 되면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이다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서 봐. X의 범위는 0부터 1까지 만들어지지. 그런데 이 그래프도 그리기가 쉽거든요. 그래프를 그리면서 언제 최대일지를 살펴도 상관이 없어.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이 그래프를 그리면서 최대값을 구할 건데 여기 항상 제곱으로 묶어낼 수 있을 때 그래프를 쉽게 그린다 이런 인식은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러면 나는 이 문제 보면서 어떻게 그릴 거냐. 자, 보세요. 여기가 x축이고요. 여기가 y축이야. 그럼 제일 먼저 우리가 지금 0에서 만나고 1에서 만나주는 거 맞지? 왜? 여기서 내가 x제곱 묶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0이니까 x절편 0과 1 나오는데 0에서 접하도록만 그려주면 돼. 그리고 최고차항계수 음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지. 되니까지? 끝! 그러면 내가 필요한 그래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0부터 1까지다 이렇게 될 거고요. 결국 극대일 때 뭘 가질 거다? 최대값을 가질 거다 이렇게 되는데 생각해. 무조건 접하는 걸부터 몇 대면 2대 1이다. 이게 끝이에요. 그러면 여기 있는 좌표는 뭐가 된다? 3분의 2가 되면서 이때 극대값을 가지면서 최대값 되지. 그러면 봐. F에 3분의 2만 집어넣으면 되고 얘는 마이너스 세제곱이니까 27분의 8 플러스 제곱이니까 9분의 4가 될 거고요. 얘는 전체 27분의 얘가 12가 될 거니까 4가 되면서 문제가 끝나는 거 맞지? 그래서 정답은 지금 이제 몇 번이구나? 1번이구나. 이렇게 찍어주면서 문제 풀면 되고, 자, 여기서 어차피 그래프가 이쁘게 잘 그려져 있어. 굳이 만약에 내가 요놈을 구하기 힘들면요. 이 문제는 객관식이고 괜찮을 거야. 그냥 요놈을 구하기 힘들면 직접적으로 구해도 상관없겠지만 항상 최대와 최소 문제, 함수, 방정식, 부등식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그 변수에 대한 구간을 고민하는 건 맞아. 알겠죠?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겹칠 수 있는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길이들을 보면서 내가 찾아주게 되면, 자, 어느 순간부터, 자, 사각형 그려볼게. 여기서 이렇게 사각형이 쓱 하고 그려지면 안 만나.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면 또 안 만나. 이 사이를 지금 움직이는 X좌표를 찾아 나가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될 거니까 그 상황도 좀 고민하고요. 지금 실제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상황을 생각하면서 문제 풀 건데 또 한 가지 더. 양끝이 빠져 있으면 최대값은 극대일 때, 최소값은 극소일 때다. 그 생각하면서 문제 접근해주면 끝날 겁니다. 알겠죠?